안녕하세요. 애드바이저 써니입니다. 오늘은 어, 테헤란로, 강남 테헤란로 중심에 위치한 어, 아이타워 전광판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전광판 같은 경우에 아이타워 벽면에 세로형으로 설치된 전광판이고요. 또 아래쪽으로 가면 삼성역이 나오고 또 위쪽으로 가면 역삼역에서 강남역까지 이어지는 이런 테헤란로 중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주변에 강남 파이낸스 센터라던가 조금 더 가면 무역센터 등이 나오고 또 뭐 삼성, 현대, 글로비스 등 여러 대기업들이 어, 몰려있는 상업지구여서 어, 잠재 소비층, 그러니까 소비력이 높은 잠재 소비층이 어, 상주하는 곳이기 때문에 명품 브랜드 광고주의 선호도가 높은 이런 전광판이고요. 또 올해 칠월에 신규 론칭된 전광판이기도 하고 또 빌딩도 굉장히 깨끗하고 어, 또 전광판 자체도 화질이 좋고 깨끗해서 광고를 잘 표현해내는 것 같아요. 또 세로형 전광판이어서 뭐 손목시계라던가 또 광고 모델을 강조하는 어, 그런 광고를 잘 표현해내는 전광판이어서 특히 이런 패션, 화장품, 시계, 어, 브랜드 등의 선호도가 높은 것 같아요. 또 여기는 교차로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상습 정체 구간이에요. 특히 출퇴근 시간에는 어, 차량들에게 노출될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라서 좋은 광고 효과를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또 보시면 뭐 기업 브랜드 광고로도 어, 많이 선호도가 있으세요. 또 엘, 엘에스 일렉트릭 같은 광고도 그래서 송출이 되고 있고요. 또 명품 브랜드 사례를 보면은 어, 입생로랑에서 출시한 리브르라는 향수 광고가 송출이 되고 있고요. 또 다른 광고로는 루이비통 브랜드 광고인데요. 또 여성분들이라면 하나씩은 무조건 소장하고 싶은 그런 명품 브랜드잖아요. 또 이런 루이비통 광고뿐만 아니라 티파니앤코 같이 이렇게 주얼리 브랜드에서도 어, 광고를 송출을 하고 있고, 또 스위스 스와치 그룹의 명품 시계 브랜드 오메가 광고도, 오메가 시계 광고도 송출이 되고 있어요. 또 향수 광고도 송출이 되고 있는데 플라이바이겐조 향수 광고가 송출되고 있는데 어, 이렇게 모델이랑 광고 분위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 광고를 굉장히 생생하게 잘 표현을 해내더라고요. 또 세로형이어서 모델이 더 예쁘게 나오는 듯한 인상을 저도 받았고, 또 티파니앤코 같은 경우에도 주로 세로형 전광판에 광고를 송출을 하시던데 실제 모델이 예쁘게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.